컵 좀 가져. 컵 좀 가져. 아, 빈속 한 잔 먹어.
차 먹히지?
네 위가 어떻게 생겼는지 보일걸?
아, 나 진짜 오늘 한 끼도 안 먹었다니까.
이거 먹으라고 한.
아, 나 진짜 오늘 한 끼도 안 먹었어.
네 속이 어떻게 생겼는지 보일 거야. 아, 내 위는 이렇게 생겼구나.
어, 타고 온다.
아.
어우야.
이거 반씩만 따라 먹어, 반씩만.
야, 하고 가야 돼.
천천히 타고 와.
당연히 천천히 가야 돼. 차타 안 타면 늦어.
땡당 그거야. 열기구장. 송도 가서 놀라고. 거기 영범이 조카 있어. 송도에.
송도? 인천?
어, 인천 송도가.
그럼 그 왜 온 거야? 왜 온 거야?
센트럴파크. 그냥 집이 여기 있으니까.
센트럴파크에서 무슨 일 하는데?
무역회가.
와, 생각 없이 가지 말고.
아이, 잘 때 있어. 잘 때 없대.
걔 여자 집가 자.
저 공무랑 같이 살아.
오늘 바지락이 좀 실하지가 않는데? 혹시 철이 있는 건가? 이게 실하지가 않아요.
아, 그래?
그지 않아? 알이 짜. 이거를 알았어, 아싸. 그거 안 줘도 돼.
형도 줬다, 이 새끼야.
형은 형이고 난 나지. 어머니 틀린 건데 왜 나한테 그래?
너 집에 가, 그냥 내가 태워다 줄게.
서울말 태어, 야. 씨발, 서울에서 하면 서울말 태어나야지. 평택이야. 이거 광주야, 근데?
원래 이선빈 이상형이 광주였다고. 어, 원래부터.
근데 만난 거야?
원래부터.
아, 그렇지. 이런 거는. 아, 정훈이 맛있는 거 찍으려고.
이거 얼마, 이거 30도야. 컵수보다 약해.
아, 센데?
30도야, 30도.
아, 많이 줬다.
반 병씩 먹어놓고.
뭐 안 하려고 그랬는데.
트위지 사, 트위지. 근데 그거 에어컨하고 히터가 없어.
말이 쉽지. 너 백수라고, 나 백수.
트위지 사라고, 트위지.
직장이 없다고, 씨발.
트위지 사라고, 트위지.
아, 이제 말 안 통하네.
트위지 몰라?
아, 돈이 없다고.
트위지 사라고.
아, 돈 줘.
존귀지.
지 같은 거 샀어. 지 같은 거 샀어.
존나 귀엽지 않아?
지 같은 거 샀어.
트위지.
빨리 돈 보내. 돈 안 보내 못 나가.
왜? 아, 그러면 딴 거 사줄 거야?
돈 보내 빨리.
뭐, 딴 데?
돈 보내.
보내면 사줄 거야?
돈 보내.
보내면 사준대. 전화다.
어.
어, 씨발, 돈은 거려 돈도 많은 새끼가. 아니, 형 돈 존나 많은데 돈 달래. 남는 게 돈인데. 아니. 감사합니다.
돈 보내.
아, 돈 많잖아.
돈 보내.